안녕하세요. 삐삐덕이에요. 오늘은 아주 맛있는 무슨 요리죠? 네, 맞아요. 자, 햄 넣고 신김치 좀 씻어서 넣고 양파 넣고 들기름에 쫙쫙 볶아주면 냄새가 아주 끝내주죠. 자, 이렇게 해서 두부를 튀겨놨어요. 이런 두부를 튀겨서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자, 자, 한번 볼게요. 와, 기가 막히게. 오, 저희 아이하고 같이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 햄을 좋아하는 아이기 때문에 골고루 먹기 위해서 햄을 여기 몇 개 더 얹어 놓을 거예요. 자, 같이 따라가 볼게요. 자, 햄을 이렇게 놓고,
엄마 이거 여기 있었어요? 엄마 이거 엄마?
자, 맛있죠?
엄마!